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는 분명히 피곤한데 눈이 말똥말똥해지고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면 새벽이 훌쩍 밝아버리고 정작 낮에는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져 머리는 무겁고 마음은 가라앉는 날들 말입니다. 오늘도 잠을 못 자면 어떡하지? 내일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망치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면 잠은 더 멀리 달아납니다. 잠이 부족하면 기억력은 떨어지고 혈압은 오르며 기분은 울적해지고 심지어 오래 누적되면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스스로를 탓합니다. 내 의지가 약해서 그래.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30년 경력의 신경과 의사이자 수면의학 전문가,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 NBA 선수들의 공식 수면 주치의로 활동하며 세계적인 선수들의 경기력까지 잠으로 끌어올린 사람, 크리스 윈터 박사의 수면의 뇌과학입니다. 그는 수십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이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수면은 타고나는 능력이 아니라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기술이다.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믿어왔던 잘못된 상식도 바로잡습니다. 꿈을 꾸면 얕게 잔 것이다. 아침형 인간만 성공한다. 잠들 타이밍을 놓치면 밤새 망한다. 모두 과학적으로 근거 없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사실 잠은 단순히 각성이 사라진 상태가 아닙니다. 잠은 뇌가 주도하는 적극적 활동입니다. 우리가 깊이 잠든 사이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고 세포를 회복시키며 면역 체계를 새로 준비시킵니다. 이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져야만 우리는 다음날 맑은 정신과 활력을 얻습니다. 즉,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삶의 질을 좌우하는 건강의 최전선입니다. 저자는 강조합니다. 수면은 억지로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맞추면 누구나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환경을 조금 바꾸고 리듬을 다시 잡고 잠에 대한 태도를 달리하기만 해도 오랫동안 불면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다시 깊은 잠을 되찾는 사례는 수없이 많습니다. 오늘 좋은 책방에서는 수면의 뇌과학을 통해 잠이 우리 뇌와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불면의 악순환을 어떻게 끊을 수 있는지, 그리고 오늘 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나는 원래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이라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책방과 함께 이제부터 여러분의 수면을 새롭게 설계해 보시죠. 잠은 뇌가 켠다. 청소하는 뇌, 회복하는 몸. 우리는 흔히 잠을 깜빡 꺼지는 전등처럼 생각합니다. 의식이 사라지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정적의 시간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과학은 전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잠은 단순히 각성이 사라진 상태가 아니라 뇌가 능동적으로 주도하는 적극적 활동입니다. 잠드는 순간부터 우리 몸과 뇌는 낮 동안의 흔적을 치우고 다시 살아갈 힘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글림프계라는 뇌 속 청소 시스템입니다. 낮 동안 쌓인 독성 단백질, 특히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 같은 찌꺼기를 잠드는 동안 집중적으로 청소해 줍니다. 이 물질들이 바로 알츠하이머와 같은 치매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청소 시스템이 깨어있을 때보다 약 60% 더 활발하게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즉, 잘 자는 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줄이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맑게 유지할 수 있다는 뜻이죠. 뿐만 아니라 수면은 기억의 편집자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낮 동안 경험하고 배운 것들을 정리하고 중요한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옮겨 저장하며 쓸모없는 정보는 과감히 버립니다. 하루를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제대로 잠들지 못하면 그 모든 경험은 흐릿해지고 맙니다. 잠은 최고의 공부 도움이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면은 또한 우리 몸의 심장과 혈관을 지켜줍니다. 밤새 뒤척이고 잠이 토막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한 상태가 계속되어 혈압이 올라가고 맥박이 불규칙해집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은 심방세동과 같은 부정맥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하지만 치료를 통해 무호흡을 개선하면 뇌졸중 같은 심각한 합병증의 위험도 줄어듭니다. 결국 잠을 지키는 것은 곧 심장을 지키는 일인 셈입니다. 여기에 정신건강도 예외가 아닙니다. 혹시 오늘따라 괜히 기분이 가라앉는다는 날, 돌이켜보면 전날 밤에 잠을 설친 경우가 많지 않으신가요? 수면 부족은 우울감과 불안감을 키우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밤의 단절은 곧 낮의 활력을 빼앗아가니까요.
반대로 수면이 회복되면 기분은 밝아지고 생각은 가벼워지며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면역력입니다. 밤을 새우거나 수면이 부족하면 감기와 같은 가벼운 감염에도 쉽게 노출됩니다. 더 심각하게는 암을 포함한 각종 질환의 위험이 수면 부족 상태에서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만큼 수면은 우리 몸 전체의 방패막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가 나로 돌아온 것 같다는 상쾌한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회복된 수면의 힘입니다. 밤새 뇌는 쓰레기를 치우고 몸은 상처난 곳을 수리하며 면역은 다시 싸울 준비를 끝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매일 밤 우리 몸과 뇌가 합심하여 벌이는 회복의 대작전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잘 자는 것은 그저 기분이 좋아지는 차원이 아니라 치매를 예방하고 심장을 지키고 우울을 막으며 면역을 세우는 가장 강력한 건강 습관이라는 것을요. 불면의 진짜 얼굴, 두려움을 낮추면 잠이 온다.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망했어. 내일 하루는 끝장이야. 머릿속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심장은 두근거리며 몸은 긴장으로 가득 차버립니다. 그 결과 아이러니하게도 잠은 더욱더 우리를 피해갑니다. 이것이 바로 불면의 악순환입니다. 크리스 윈터 박사는 말합니다. 불면은 잠이 오지 않는 병이라기보다 잠에 대한 두려움이 만든 병이다. 사람은 누구나 결국 잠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잠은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기능이자 뇌가 주도하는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잠을 통제하려고 할 때 시작됩니다. 제 시간에 자야 한다. 오늘도 못 자면 안 된다는 강박이 오히려 각성을 높이고 잠을 더 멀리 밀어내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젯밤 한숨도 못 잤어요. 하지만 뇌파 검사를 해보면 짧게라도 잠든 흔적이 꼭 남아 있습니다. 즉, 진짜 문제는 전혀 못 잤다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지 못했다는 불만족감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불면의 무게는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면의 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잠은 전등 스위치가 아니기에 억지로 켜고 끌 수 없습니다. 조건을 맞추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과정일 뿐이죠.
만약 침대에 누운 지 20에서 30분이 지났는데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과감히 자리에서 일어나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조용히 책 몇 장을 읽는 것만으로도 잠을 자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 몸이 다시 이완될 수 있습니다. 둘째, 수면 화재 금식입니다. 저자는 불면증 환자들에게 한 달간 잠 얘기 금지 훈련을 권합니다. 잠이 안 왔다는 하소연, 수면제 광고, 인터넷 검색 모두 잠을 더 의식하게 만들 뿐입니다. 오히려 나는 잠을 잘 자는 사람이라는 긍정적인 정체감을 낮 동안 반복하면 몸은 점차 그 암시에 반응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도 자기암시의 힘은 이미 입증된 바 있죠. 셋째, 현실적인 기대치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매일 100점짜리 수면을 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인생의 밤마다 질과 길이는 달라집니다. 어느 날은 금세 잠들고 어느 날은 파도가 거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수면이 아니라 회복할 수 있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어젯밤이 조금 부족했다면 오늘 밤 채우면 됩니다. 이 단순한 수용이 불면을 가볍게 만듭니다. 넷째, 침대의 의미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침대는 오직 잠과 휴식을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붙들고 있는 순간 우리 뇌는 침대를 깨어있는 장소로 학습해버립니다. 그 결과 침대에 누워도 쉽게 졸음이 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침대는 잠을 잘 때만 사용하고 잠이 오지 않으면 아예 자리를 벗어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할 문장이 있습니다. 오늘 밤의 100점은 내일의 의무가 아니다. 수면은 점수 매기기가 아닙니다. 어느 날은 얕게 자고 어느 날은 깊게 자는 것. 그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주입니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순간 잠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조용히 찾아오는 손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나는 원래 잠을 못 자는 사람이야 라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는 잠을 잘 자는 사람이다. 오늘은 조금 늦더라도 결국 잠든다. 이 태도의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숙면을 부르는 환경, 동굴 같은 침실의 비밀. 좋은 잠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에서 시작됩니다. 크리스 윈터 박사는 이를 매우 단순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침실은 동굴처럼 만들어라. 깜깜하고 조용하고 시원하며 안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인류는 오랜 세월 동안 동굴이나 자연 속에서 잠들었습니다. 오늘날의 인공조명, 스마트폰 불빛, 도시의 소음은 불과 100년 남짓한 역사의 산물일 뿐이죠. 우리 몸은 여전히 원시적인 잠 환경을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잠을 부르는 호르몬 멜라토닌은 어둠 속에서만 제대로 분비됩니다. 하지만 현대인은 밤에도 불빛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TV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우리 뇌를 아직 낮이야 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는 강한 조명을 피하고 스마트폰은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불빛이 꼭 필요하다면 은은한 주황빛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빛 하나만 잘 관리해도 잠드는 시간은 훨씬 짧아집니다. 소음은 뇌를 자극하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시끄러워도 잘 자는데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뇌파를 검사해 보면 이야기는 다릅니다. 외부 소음은 깊은 수면 단계를 방해해 자주 깨게 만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게 만듭니다. 완벽한 정적이 어렵다면 오히려 일정한 백색 소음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선풍기 소리, 빗소리, 잔잔한 클래식 음악 등이 뇌를 안정시켜 외부의 돌발 소음을 덮어줍니다. 중요한 건 일정한 리듬이죠. 사람은 체온이 떨어질 때 졸음을 느낍니다. 따라서 침실은 약간 서늘해야 숙면에 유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최적의 수면 온도는 섭씨 18도에서 20도 사이입니다. 여름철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겨울철에는 너무 두꺼운 이불 대신 가벼우면서 따뜻한 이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끝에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떨어지는 신호가 뇌로 전달되고 그 순간 졸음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양말을 신고 자는 것이 도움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불과 베개, 매트리스는 단순한 소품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몸을 지탱해주는 도구이자 숙면을 부르는 조력자입니다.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는 압박감을 주고 너무 푹 꺼지는 매트리스는 허리 통증을 불러옵니다. 자신의 체형과 수면 자세에 맞는 매트리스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의 높이와 각도가 잘 맞지 않으면 아침에 두통이나 어깨 통증을 겪기 쉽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베개를 찾는 것이 건강 수면의 기본입니다. 침실 환경을 아무리 완벽하게 만들어도 생활 리듬이 뒤죽박죽이라면 숙면은 어렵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것, 아침 햇볕을 쬐며 뇌에게 이제 낮이야 라고 알려주는 것. 이 단순한 행동들이 멜라토닌 분비와 수면 주기를 정확하게 조율합니다. 특히 주말에 늦게까지 자고 평일에 억지로 일어나는 패턴은 사회적 시차라고 불리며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으로 꼽힙니다. 가능하다면 주말에도 평소와 비슷한 기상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젊을 때는 대충 불 켜놓고도 잘 자던 분들도 60대 이후에는 조금만 환경이 달라져도 금세 잠에 영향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분비가 줄고 깊은 수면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동굴 같은 침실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정리하면 좋은 수면은 특별한 약이나 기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빛을 줄이고 소음을 다스리고 온도를 서늘하게 맞추고 침구를 내 몸에 맞추고 생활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이 단순한 5가지가 여러분의 잠을 바꾸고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수면은 최고의 치료제, 몸과 마음을 되살리는 힘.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크리스 윈터 박사는 잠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잠은 뇌와 몸 전체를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다. 우리가 무심코 보내는 하룻밤의 수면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수면의 가장 놀라운 역할 중 하나는 뇌 청소입니다. 낮 동안 뇌는 끊임없이 활동하며 노폐물을 쌓아둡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인데, 이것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알츠하이머병 같은 퇴행성 뇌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에는 림프관이 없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뇌는 스스로 청소하지 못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는 이 생각을 뒤집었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활성화되는 글림프계라는 시스템이 뇌 속 노폐물을 퍼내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죠. 특히 옆으로 누워 잘 때 글림프계 활동이 더 활발해진다는 연구는 알츠하이머 예방을 위한 작은 습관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즉, 잠은 뇌를 지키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수면의 질이 낮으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기관이 바로 심장입니다. 잠을 설치거나 자주 깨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 혈압이 오르며 부정맥, 고혈압, 심근경색, 심부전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은 심장의 리듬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밤마다 숨이 막히는 증상이 반복되면 혈액 속 산소가 부족해지고 그 결과 심장이 무리하게 뛰면서 혈전이 생겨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면 무호흡 환자의 증상을 치료했을 때 심방세동 재발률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는 잠이 곧 심장의 약이라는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혹시 시험 공부나 야근으로 밤을 새운 다음 날 감기에 잘 걸린 경험 있으신가요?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약화시키고 항체 형성을 방해하여 바이러스와 세균에 쉽게 노출되게 만듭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연구팀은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인 사람들이 7시간 이상 자는 사람들보다 감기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수면은 백신과도 같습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병원을 찾지 않아도 제대로 된 수면만으로도 우리는 강력한 면역력을 얻게 됩니다. 잠은 기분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쉽게 예민해지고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나도 모르게 우울한 감정에 빠져듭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것보다 밤에 자주 깨는 것이 우울감과 불안을 더 크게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수면 무호흡 환자에게서 우울증 발병률이 크게 줄어든 사례, 교대 근무자에게서 불면과 불안장애가 동반되는 사례는 모두 수면이 곧 마음의 치료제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최근 연구는 수면 부족이 단순히 뇌와 심장을 넘어서 암과 비만에도 깊게 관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야간 교대 근무자에게서 유방암 발병률이 높게 나타나고 불규칙한 수면이 대사 기능을 망가뜨려 체중 증가와 당뇨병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즉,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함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건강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60세 이후 수면의 질은 곧 삶의 질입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는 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치료 가능한 건강 문제일 수 있습니다. 조금만 수면 환경을 개선하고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치매, 심장질환, 우울증, 감염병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수면은 우리가 가진 최고의 만병통치약입니다. 약이 필요하지 않고 비용도 들지 않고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 의식적으로 배우고 관리할 때 비로소 그 힘이 드러납니다. 잠을 단순한 휴식이 아닌 하루 24시간을 지탱하는 치유의 기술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다시 배우는 잠의 기술. 오늘 우리는 크리스 윈터 박사의 수면의 뇌과학을 통해 잠이라는 놀라운 선물의 본질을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잠은 뇌를 청소하고 심장을 보호하며 면역력을 키우고 우울한 마음을 달래주고 심지어 암과 비만까지 예방하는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치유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잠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때로는 불필요한 사치처럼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할 일이 많으니까 조금만 더 버티자. 성공하려면 잠을 줄여야 한다. 이런 말들이 얼마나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지 오늘 내용을 통해 절실히 느끼셨을 것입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잠은 배울 수 있는 기술이다. 수면은 누구에게나 주어진 본능이지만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는 그 본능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다행히도 다시 배우고 훈련할 수 있습니다. 침실을 동굴처럼 만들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고 카페인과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나에게 맞는 침구와 환경을 준비하는 작은 실천들. 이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잠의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의 뇌는 다시 맑아지고 심장은 차분해지며 몸과 마음 전체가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줄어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나이 들어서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체념하기 전에 잠을 배우고 관리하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의 잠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숙면이 10년 후, 20년 후의 삶의 질을 바꿉니다. 오늘 수면의 뇌과학을 통해 깨달은 가장 큰 교훈은 이것입니다. 잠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필수 조건이다. 우리가 잠을 소홀히 하는 순간 몸과 마음의 균형은 무너지고 병은 파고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잠을 존중하고 배우는 순간 삶은 더 젊고 더 강하고 더 길어집니다. 여러분은 오늘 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잠을 빼앗는 습관을 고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수면의 기술을 배워 몸과 마음을 되살리시겠습니까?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책들을 깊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